오케이. 자, 됐고 그러면 자, 이제 여기에서 추가되는 것들을 좀 하나하나 좀 적어 드릴 테니까 자, 잘 가져가세요. 됐죠? <clears throat> 자, 점근선이 존재하는 함수는 점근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점근선을 표현해주지 않으면 거의 문제가 안 풀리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간단한 문제들이나 아니면 아예 점근선이 필요 없을 때는 괜찮은데 함수가 분석이 되려면 이제 점근선을 막 쓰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자, 점근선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 자, 예를 들어서 y는 이의 x제곱하고 y는 이의 x 플러스 삼이라는 함수를 좀 보면 이 그래프는 가장 기본형의 그래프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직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얘는 어때요? 이 그래프를 갖다가 어떻게 그린, 어, 어떻게 그린 함수예요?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올라갔습니까? 삼만큼 올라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삼만큼 올라갔을 때 지금 이 점근선도 같이 삼만큼 올라간다고 보셔야죠. 그래서 이렇게 점근선 표현해서 삼이라고 써주고 이렇게 그려주셔야죠. 정확하게 그려주셔야 돼요. 자, 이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뭐를 하나 더 볼 거냐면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 한번 더 볼게요. 그럼 얘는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간 거예요? 일만큼 간 거죠. 이걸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갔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만큼 땡겼으니까 그래프 이렇게 갈 거니 얘가 계속 영보다 작은 값들을 넣었을 때는 점근선은 움직이질 않죠. 요걸 좀 느끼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가 되냐면 얘기하고 싶은 건 점근선은 점근선은 언제만 움직입니까? y축으로 평행이동 시 움직입니다. 요거를 좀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돼요. y축으로 평행이동할 때만 점근선이 움직이고 x축으로 평행이동할 때 점근선이 안 움직여요. 오케이? 어, 요거 점근선 좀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공식처럼 하나 가져가셔야 되는 건 또 뭐냐면 이런 건데 y는 a의 x제곱에 플러스 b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수함수의 가장 기본형의 그래프가 나온다면 여기서는 점근선을 바로 읽어주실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 점근선은 자, 방금 여러분들 점근선 적었을 때 x축이라고 적었죠? x축, y는 영 이렇게 적었잖아요. 그게 왜 그런 겁니까? 지금 요 그래프 이렇게 그려져서 여기 y는 영 된 거예요. 근데 얘가 y축으로 삼만큼 올라가니까 점근선 삼만큼 올라갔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 그래프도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올라간 거 보이죠? 점근선도 얼마만큼 올라간 겁니까? b만큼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y는 b더라 돼서 아, 점근선은 뒤에 붙어있는 이 상수가 점근선이 되겠구나 라는 걸 공식화시켜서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림에서 빨리빨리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으니까. 어, 이해됐죠? 음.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들을 다 체크하시면서 그림을 분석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지수함수만 있겠습니까? 로그함수도 마찬가지죠. 왜? 로그함수도 점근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놓고 써놓고 그려보면 얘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y, 어, x축으로 먼저 평행이동을 시켜보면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라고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얘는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니까 삼만큼 평행이동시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점근선이 삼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또 하나는 y는 이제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시켜버리면 자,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y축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돼요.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수함수는 점근선이 y축으로 평행이동할 때 움직였죠? 로그함수는 언제 움직이는 거예요? x축으로 평행이동할 때 움직이는 겁니다. 오케이? x축으로 평행이동할 때. 자, 똑같이 여러분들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건 안 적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로그 함수에서도 점근선을 좀 바로 읽어주실 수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돼 있는 경우인데 여기서 점근선은 어떻게 읽어주시면 좋냐면 점근선은 진수가 영 되는 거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글씨 왜 이래? 자, 진수가 영 되는 거. 요게 점근선이에요. 아, 쌤 B만큼 이동했으니까 X는 삼이니까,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게, 요게 X는 삼이니까 요거 X는 B겠네요. 그죠? 여기서 X는 B예요. X는 B인데 꼭 요렇게만 나올 필요가 없이 여기가 X의 계수가 K다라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진수가 영이 됐다라고 읽어주시면 좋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진수가 영 되는 부분 얼마냐면 X가 얼마다? K분의 B다라고 이렇게 읽어주실 수 있어야 돼요. 자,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점근선에 대한 얘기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점근선 정확하게 그릴 줄 아셔야 됩니다. 물론 대칭이동하고 평, 어, 대칭이동되는 애들은 이제 하나씩 그려보면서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어, 봐야 되는데 그거는 문제가 나오면 거기서 대칭이동을 시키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고, 평행이동을 했을 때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얘네들의 어, 관계를 정확하게 좀 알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여러 가지 지수함수들을 좀 비교해 볼게요. 자, 어떤 애들이 있냐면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y는 삼 엑스제곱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니? 라고 했을 때 삼 엑스제곱의 그래프. 자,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넣으면 얼마입니까? 일 넣으면 이 되는 거 맞죠? 얘는 일 넣으면 얼마예요? 삼 되는 거 맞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일을 넣었을 때 너는 이가 되겠고 삼은 그럼 여기쯤 있겠네? 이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될 수 있는 애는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그려진다. 여기를 지나야 되니까. 자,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밑이 커지면 커질수록, 다시 밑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래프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돕니다. 지수함수는.
오케이? 지수함수는 마치 뭐하고 비슷해요? 직선에서 기울기하고 비슷하죠? 직선의 기울기도 커지면 식의 반대 방향으로 돌잖아요. 그것처럼 지수함수도 마찬가지로 밑이 커지면 식의 반대 방향으로 돕니다. 오케이? 그것도 같이 정리해 둘게요. 지수함수는 밑이 커질수록 식의 반대 방향으로 돕니다. 회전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됐죠? 자, 같은 방법으로 무슨 함수도 볼 수 있습니까? 로그 함수도 볼 수 있겠죠? 로그 함수는 로그, 그러면 이의 x의 그래프하고 y는 로그 삼의 x의 그래프를 보시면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의 x 그려놓고 만만한 거 이 넣어보시고요. 어, 뭐 넣어보시면 되겠죠. 그죠? 어, 여기, 여기를 사로 줄까요? 이렇게 사. 왜냐면 이 넣으면 일이고 이 넣으면 이분의 일 되고 이렇게 되니까 어, 저기 뭐냐 유리수로 나오니까 편하잖아요. 그죠? 로그 없어지니까. 그래서 요거를 그릴라 그랬더니 아이고 자리가 없네. 아이고 자리가 없네. 어, 그려보시고 정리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어, 그려보세요. 여기서부터 일단은 정리 한번 하고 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정리하시면서 웬만하면 머릿속에 넣고 외우시는 겁니다.